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대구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오천사백팔십이 호 경북 영천시 야사동 이백십이 번지 이 호의 한 필지 주건축물 제일 동 토지면적 백일 점 구사 평, 건물면적 백팔십일 점 구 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구억 이천구백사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오천오백이십삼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북 영천시 야사동 영천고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아파트 단지, 다세대주택 및 다가구주택 등이 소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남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에 동측으로 노폭 약 육 미터의 포장도로와 접하나 인접 동측 및 남측 도로가 사도인 점을 참고 바라오며 인근의 간선도로 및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사정은 무난합니다. 본건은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상 사 층 건물로서 외벽은 스톤코트 및 칼라미로 유리, 일부 화강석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바닥은 바닥재 및 타일 마감이며 창호는 하이샤시 이중창호 마감이고 현황도상 십일 가구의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, 승강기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필지와 대체로 등고평탄한 부정형 토지 위에 다가구 주택으로 공부상 지목은 밭이나 현황은 대지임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